전원 스타벅스와 1,000원 플러스 알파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소개시켜 드릴게요. 라이프 플래닛이고요. 제가 링크 남겨 놓으면 링크 타고 가서 앱 다운받아 주시고, 라이프플래닛 확인 눌러 주시고 비밀번호 인증을 눌러서 이름하고 통신사 인증해 주시고요. 이런 것도 선택을 해 주시고 전화는 빼면 좋겠죠? 이렇게 해서 인증번호 받아주시고 신규 가입하는 겁니다. 여기다가 플래닛 코드를 입력을 해 주십시오. 플래닛 코드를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비밀번호, 핀번호 6자리 등록해 주시고 이렇게 친구 코드를 통하면 1000포인트가 들어오죠. 이거 1000포인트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쿠폰함 이겁니다. 해피 라플데이 요거를 눌러주시고 초대장 열기 눌러주시고 바른 보장 해서 보면은 이벤트 기간 11월 24일이고 경품은 12월 달 이렇게 되는데, 전원 스타벅스 못 받으신 분은 더 좋은 거 BHC나 신세계 포인트를 받는 거 전원 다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포인트 어떻게 받을 수 있냐, 걷기나 친구초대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일단은 먼저 바른보장 체험을 한번 해봐야죠. 내 보험 진단하기 눌러서 개인정보 인증해 주시고 아니요 뭐 해도 되고, 그 다음에 전체 동의해 주시고 뭐 뺄 수 있는 거 봐봤는데 또 혹시 몰라서 여기 전체 동의했습니다. 그리고 다음 인증할 수 있는 거 해서 다음 넘어가 주시고 확인, 그 다음에 개인정보 이거 나오고 그 다음에 조회하기 눌러 주십시오. 그러면 보험을 조회 중이죠. 라이프플래닛 이렇게 하고 여기 10주년 이벤트 참여하기 이거로 가셔야 됩니다. 더 이상 뭐 보험 가입할 필요는 없고요. 그래서 조금 기다리시면 요거까지가 나와야 됩니다. 그래서 쿠폰함에 12월 23일 날 들어온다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4000포인트, 그러니까 누적 한 달 동안 20만 걸음을 하면은, 그러니까는 만보씩 20일 그렇게 걸으면 되겠죠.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걷기 미션 시작하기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걷기 미션 확인하기. 열심히 걷는 것밖에 없겠죠. 그래서 한 달 최대 4,000포인트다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친구 초대하기, 요거 해서 자기 거 초대 코드를 친구한테 하면은 자기도 1,000원을 받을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친구 초대하기 요거, 그리고 이 포인트 모았으니까 라플 상점 쇼핑하기 눌러주시고 동의하고 이용하기, 동의하기, 그리고 편의점, 전 편의점 잘 이용하니까 편의점 1,000원권 일단 1,000포인트 있으니까 CU 1,000원권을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구매하기 눌러서 이거 뭐 자기 거 받으면 자기 거 이름하고 전화번호 이렇게 하겠죠. 이렇게 하고 이 포인트 사용하고 동의하고 하면은 금방 옵니다. 받을 수 있습니다.